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월 구일 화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와 기온이 비슷하겠습니다. 아침엔 자, 다소 쌀쌀합니다만은 낮에는요, 어, 영상 십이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또 낮 동안에 구름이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다고 합니다. 오늘 어, 활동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영월 단종문화제가 올해 온 오프라인을 병행한 새로운 방식으로 개최된다고 하네요. 그 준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회적 거리 두기가 조정되면서 초등학교 일 학년과 전면 등교 제한 인원 등의 올해 등교 지침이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이 도내 등교 현황 살펴보겠고요. 저 원주시가 우수한 콘텐츠를 발굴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원주 관광 유튜브 인스타그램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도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삼월 구일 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강원 지역의 아파트 전세 매물이 절반 가까이 줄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데이터에 따르면 강원 지역의 전세 매물은 천이십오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칠백삼십칠 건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임대차법 시행 이후 계약 기간이 사실상 사 년으로 늘면서 영향이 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 접경지를 포함한 도내 여덟 개 시군을 중점관리지역으로 지정해 고강도 방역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들 지역은 권역 간의 돼지 이동 및 분뇨 반출입 금지, 또 출하진의 채혈 검사, 강화된 팔 대 방역시설의 설치 등 방역 당국에 의해서 철저한 관리 감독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강원 이모빌리티로 생산되고 있는 초소형 전기차 판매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는 올해 강원 지역의 전기 자동차 보급 사업에 칠백팔십이억여 원을 배정하고 도내 시군 지자체별로 신청 접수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영월의 대표 축제죠. 단종문화제. 어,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에 시작되어서 오십삼 년간 이 취소된 적이 없었습니다만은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처음으로 열리지 못했죠. 어, 좀 유일했던 그런 또 사례로 남아들 것 같습니다만은 올해는 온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죠. 영월문화재단 축제사업팀의 최용석 팀장 연결하겠습니다. 팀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단종문화제 작년에 열리지 못했었는데 이게 오십삼 년 만이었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오십삼 년 동안 뭐 한 번도 못 열거나 그런 적이 없었는데 작년에 유일하게 일 년 개최를 못했어요.
예. 작년 사월만 하더라도 이 코-, 음, 코로나십구 초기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예, 당시에 참 고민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뭐 계획서만 한 열 몇 번 정도 바꿨을 정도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예, 재난안전지원금으로 저희가 작년에는 지불했어요.
예. <laughs> 어, 최종적으로 취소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정 내린 게, 어, 한, 한 달쯤 전 되는 겁니까?
예, 예. 뭐 한 달, 한, 뭐 한 이십오 일 정도 앞두고 저희가 준비 다 해놓고, 예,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예. 정말 계획서를 열 몇 번 바꾸고 결국 한 달 반 정도 남겨두고 취소할 때 <laughs> 참 많은 아쉬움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이런 가운데 올해 이제 다시 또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그만큼 어떤 마음 다짐, 음, 올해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도 정말 새로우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뭐 작년에 코로나라는 걸 처음 만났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런 것이 언젠가는 또 올 수도 있고 이게 없어진다고 해도 그래서 저희들이 아, 어쨌든 간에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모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작년 일 년 내내 예, 코로나에 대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단종문화제, 어, 저도 이제 압니다. 매년 사월 마지막 주에 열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올해 일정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죠?
올해는, 올해는 이제 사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오월 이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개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사월 삼십일부터요.
예, 예.
예. 어, 이렇게 그 오월 초까지 열립니다만은, 음, 올해 또 준비된 프로그램, 현재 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희들은 이제 기존에 하던 프로그램들 거의 다 전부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단종국장, 단종제향, 칡줄다리기는 아카이빙으로 진행하고요. 정준하호 선발대회라든지 전시, 공연 프로그램들 모두 진행하는 것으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뭐, 완벽한 오프라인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것은 뭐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런 가운데 이 비대면 중계, 또 오프라인 행사 이렇게 좀 병행해서 진행한다 들었습니다만은 뭐 어떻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그 보통 온라인, 작년에 온라인 비대면으로 많이 진행한 프로그램들을 살펴보니까 사실은 컨텐츠들은 많이 올라 있는데 사람들의 이제 관심이라든지 예, 관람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부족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있는 상태로 진행하는 것은 좀 의미가 없다고 해서 기본적으로 예, 소규모로 저희가 오프라인들을 다 조금씩 진행하면서 예, 온라인을 좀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진행하는 걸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구체적으로 뭐 어떤 행사는 온라인으로 가고 또 어떤 행사는 이제 비대면으로 가는 겁니까? 어, 또 대면으로 가는 겁니까?
음, 저희가, 저희가 이제 그 보통 제향이라든지 영산대제라든지 대왕신령굿이라든지 이렇게 보통 하는 전통 행사들은 그 실제로 하는 것들을 이제 제, 제향 같은 경우 제사를 제대로 지내지만 관람객이나 이런 것들은 모집하지 않고요.
네. 네.
저희가 온라인으로 에, 실시간으로 영상을 중계하도록 되어 있고요.
음.
또 중계가 끝난 다음에는 그 영상들을 다시 또 에, 편집해서 에, 보시기 쉽도록 다시 온라인상으로 올려놓는 것으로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정순왕후 선발대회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뭐 워크샵도 하고 모여서 활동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생략하고 영상으로 심사를 하고 최종 그 선정돼서 상을 받으시는 육 인 분만 모시고 최종 결선을, 결선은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도록 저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말 그대로 병행이로군요.
예, 예, 예.
예. 자, 그런데 아무래도 그 단종문화제 제일 좀, 음, 대표적인 행사가 이 국장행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건 뭐 비대면으로 한다는 것은 좀, <laughs> 좀 약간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들 준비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원래 이제 그 단종국장 같은 경우는 천삼백여 명이 참여해가지고 대규모로 진행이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군집 행사들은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가 생각하기는 이백 명 정도, 이백 명 정도에서 진행하는데, 이것이 보통 들어가는 대여들이, 대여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추려서 진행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나 방역이나 뭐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음흠. 네.
그래서 이백 명으로 진행하고, 이 진행 자체가 이제 사이사이에 저희가 영상 중계를 하면서 사전에 제작해놨던 뭐 영화 같은 곳이라든지 해설이라든지 그런 영상들을 함께 가미해서 송출함으로 인해서 한편의 드라마를 보듯이 그렇게 연출할 계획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준비는 철저하게 한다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참 걱정도 많이 되고 고민도 <laughs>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방역에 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야 되겠죠. 어, 칡줄 달리기도 역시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해야 되는 행사 아니겠습니까?
칡줄다리기는 올해는 뭐 안타깝게도 줄다리기 행사 자체는 전부 군집해서 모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하기가 어려운 상태라서요.
예, 그렇죠. 예.
그동안 저희가 칡줄다리기를 뭐 조선시대부터 진행해 오면서 했던 되게 전통적인 행사고 전국의 유일한 행사인데 칡줄다리기에 대한 자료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부족해서 저희가 이번에 그 무형문화재 쪽으로 좀 준비를 하면서 사실은 칡줄다리기 제작 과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아카이빙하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제작 과정이나 이런 것은 전부 촬영을 하지만 실제로 줄다리기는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예. 결국 또, 어, 이 부분은 또 포기하는 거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또 올해 좀 특이한 게 있군요. 그, 이 단종 어진을, 어, 봉안하는 봉안식이 이제 열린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게 뭐 지난해 제작한 겁니까?
단종어진, 예, 예.
어, 이 어진이 다 작년에 제작된 건가요?
예, 예. 단종어진은 작년에 이제 제작해서 완성이 됐는데, 코로나가 갑자기 발발하면서 저희가 진행을 못하고 있다가, 어, 올해는 그래도 어떻게든 소규모로 해서라도 어진 봉안 행사를 진행하는 것으로 저희들 계획 잡고 있습니다.
네. 예. 어진이 한마디로 임금의 초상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예, 임금의 얼굴이시죠.
어, 근데 그동안에 그 단종 초상화가 있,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게 이제 뭐 정식 초상화라기보다는 그 단종이 이제 그 말을 타고 가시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걸 그려진 그림들이었는데, 요번에 정식으로 저희가 어진을 진행을 해서 단종 어진을 봉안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이게 국가표준 영정이 이제 지정이 된 거죠.
예, 예, 현재 뭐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이게 국가표준 영정이라고 하면 어떤 의미이고요. 또 어떤 형식을 거쳐서 지정되는 겁니까?
예, 원래는 이제 그 지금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나중에 하기는 좀 어려운 상태인데요.
네.
저희가 고증을 걸쳐서 또 저희 문화재청하고 다 충분히 합의를 해서 예, 이걸 다 심의 완료해서 진행하도록 해서 좀 제대로 이번에 단종에 대한 것을 좀, 어, 나타내기를 주-, 저희가 준비하였습니다.
어허. 네, 그러한 또 어진 이 봉안식도 열리는데, 근데 궁금한 게 뭐 고증을 거친다고 합니다만은 뭐 요즘처럼 사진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좀 수백 년 전의 인물인데 어떻게 그 인물 그 얼굴을 형상화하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일단은 기존에 있는 단종에 대한 자료라든지 거기에 표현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준비를 했고요.
네.
작년에 또 단종 백화라는 것을 제작을 했습니다.
음흠.
단종에 관한 모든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들을 하나로 묶었어요.
네.
그런 작업을 하면서 에, 기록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추정해서 에, 얼굴을 그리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올해가 오십사 년째가 되는군요.
예, 예,
육십칠 년에 시작되어서요. 자, 이런 가운데 뭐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육십 주년을 계기로 이 단종문화제를 뭐 세계적 축제로 성장시키기 위한 노력들도 이제 병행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뭐 한 사, 오 년 정도 남았습니다.
예.
그 기간 동안에 뭐 여러 가지 뭐 준비 작업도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희들이 단종문화제 육십 주년 이제 준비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것들은 사실은 주민들의 축제라든지 저희들이 행사, 오프라인 행사에 집중되어 있었는데 자료 준비라든지 이것들에 대한 학술적인 부분들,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한 아카이빙 부분들을 전부 준비하고 또 이것들이 체계적으로 저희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문서화하는 작업까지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흠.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 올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좀 이제 행사들을 축소해서 진행한다라고 이제 하셨습니다만 사실 또 이 축제라는 게 지역의 또 소상공인들과 함께 또 상생하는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또 중점을 두고 이루어진 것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자, 그런데 아무래도 뭐 좀 한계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도 어떻게 좀 균형을 맞출지 이 부분들이 정말 제일 고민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것도 어떻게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그 단종문화제 같은 경우는 보통 축제 비용 자체도 지역 주민에게 대부분 지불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어떻게든 지역을 위해서 단종문화제를 진행해야 되겠다고 결정을 했고요.
네.
에, 최소한 프로그램들을 참여해서 에, 오프라인을 진행하지만 저희들이 이 부분들을 전부 좀 명품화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프로그램들을 전부 좀 세밀하고 좀 좋은 프로그램으로 알려질 수 있도록 명품화함으로 인해서 에, 여기 영월에 와서 한번 그걸 보고 싶다는 관람 욕구를 올리는 방향으로 저희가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남은 기간 좀 준비 잘 하셔서요. 어, 정말 작년에 못했던 그 아쉬움까지 달랠 수 있는 또 그런 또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영월문화재단 축제사업팀의 최용석 팀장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이 초중고 학생들의 이 등교가 시작되었죠. 이런 가운데, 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좀 약간 이 학교별로 학년별로 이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저는 등교가 좀, 음, 가능한 이 학교들이 대부분이고요. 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개별적으로 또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살펴보도록 하죠. 어, 김민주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 이 일부터 초중고 새학기가 시작되었는데 일단은 전국의 유치원생, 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 또 고삼 학생, 이 전원 등교가 일단 가능하다고요?
네, 현재 수도권 이 단계와 비수도권 일 점 오 단계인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서는 학교 밀집도의 삼분의 이를 준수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학생 수 예순 명 이하의 유치원과 사백 명 이하의 초중고등학교는 전교생 등교가 가능합니다. 또 농산어촌 및 특수학교는 이 점 오 단계까지 전교생이 등교 가능한데요. 이번 등교 지침에서 변경된 부분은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특수학교 및 초등특수학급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까지 학교 밀집도 원칙 적용에서 제외돼 매일 등교가 가능합니다. 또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도 지난해처럼 매일 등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격 수업이 어려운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에게는 매일 등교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학부모들의 의견이 많았는데요. 현재 원주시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에 따라 사백 명 이하의 초등학교에서는 전교생이 등교하고 있고요. 학생 수 사백 명을 초과하는 학교에서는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포함한 네 개 학년이 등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교육지원청의 이희성 장학사에게 듣겠습니다.
현재 올해 개교한 샘마루 초등학교를 포함해서 오십일 개교입니다. 이 중에서 학생 수 사백 명 이하 소규모 학교는 삼십삼 교고 소규모 학교 삼십삼 교는 도교육청 거리두기 학교 밀집도 원칙에 따라 매일 등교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 사백 명 이상 중 대규모 학교는 이십 교입니다. 이 중에서 십팔 교는 일, 이 학년 매일 등교, 나머지 학년은 이 개 학년씩 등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교는 오전 오후반을 나누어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원주 관내 초등학교 매일 등교 학교 수는 삼십삼 교로 전체 학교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삼분의 이 등교 학교는 십팔 교로 전체 학교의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자, 일단은 전체 정원이 사백 명 이하인 학교는 전원 등교가 가능합니다만 그 이상은 이렇게 좀 이 학년별로 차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원주 지역 같은 경우는 좀 규모가 큰 학교들이 상당수이기 때문에 아마 또 여기에 이 적용되는 부-, 어, 현장이 많은 것 같습니다만은, 아, 특히 이제 원격 수업 대신 매일 등교를 원하는 학부모님들 의견, 작년에 이미 겪어봤고요. 올해 좀 많은 편이었고 이런 부분들이 또 많이 이 반영이 된 거죠.
네, 지난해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초등학교 저학년생도 온라인 개학을 통한 원격 수업이 진행됐는데요. 다만 저학년생이 원격 수업을 혼자 듣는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이는 고스란히 학부모들의 부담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유치원은 온라인 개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개학이 무기한 연기되기도 하면서 맞벌이를 하는 가정에게는 불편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등교가 미뤄지면서 지난해에는 강원 지역 초등학생과 유치원생 가운데 긴급 돌봄교실에 참여하는 학생이 크게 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원격 수업을 진행해야 한다는 의견과 등교시켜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올해는 대다수 학부모들이 등교를 시켜야 한다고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학교에서의 집단 감염 사례가 흔치 않은 데다가 원격 수업으로 교육과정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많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또 원격 수업으로 교육과정이 진행되면서 이를 따라가기 어려운 저학년 학생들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등교 수업이 줄면서 중위권 학생이 하위권으로 추락하는 등 기초학력이 부족한 학생들이 늘어날 것이란 학부모들의 우려도 컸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 지역 초등학교 학부모 회장에게 듣겠습니다.
방법을 몰라서 수업이 진도가 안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만약에 삼십 명에서 스물다섯 명 아이들이 들어와야 한다면 많게는 열 명까지밖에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학년일 경우에는. 들어오세요 하면은 그냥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 애들은 어떻게 여-, 연락할 방법이 없어서 안 되고 있거든요. 온라인이나 이런 수업을 처음 해본 아이들이 그 시간에 제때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이 없는 거죠. 아무래도 뭐 일곱 살 해서 일 학년 등교한 아이들도 적응하기에는 오히려 이제 등교를 하니까 좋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소통을 잘해주시는 선생님들도 있지만 그게 조금 부족하신 분들, 영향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그게 또 안 돼서 그냥 일괄 지친 대로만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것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정말 작년에는 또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어, 등교를 하지 못하면서 좀 어려움이 컸었습니다만 올해는 좀 아무튼 뭐 개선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또 요즘 뭐 집단 감염 가능성이 자꾸 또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학교 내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만 좀 많은 분들 걱정이 클 것 같아요.
네, 학교 내에서 대, 대규모 집단 감염은 없었지만 일부 지역에서 학교 운동부 합숙이나 가족 간 전파로 학생 확진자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또 이달에는 봄맞이 여행이나 모임 등 사람 간 접촉 증가의 위험이 증가하면서 신규 확진자가 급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교육계에서는 교직원을 대상으로 상반기에 백신 우선 접종을 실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학교 내 집단 감염을 최소화하고 또 안정적으로 등교를 확대하기 위해서는 교사들을 백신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학교 내로 감염이 확산돼 어렵게 확대한 등교 수업이 중단되지 않도록 학교 현장의 방역 관리를 한층 강화해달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학교만이 아니고 모든 분야, 모든 현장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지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오십이 분이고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원주시가 우수한 관광 자원을 알리고 또 재미와 감동이 있는 콘텐츠를 발굴하기 위해서요. 이천이십일 원주 관광 유튜브, 인스타그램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 공모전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원주 관광정책과의 백민경 주무관 연결하겠습니다. 주무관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그 관광 콘텐츠 공모전이 열리고 있는데 그 취지와 좀 내용부터 간략하게 먼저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이번 공모전은 원주의 우수한 관광자원을 홍보하는데 많은 분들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필요하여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참신한 아이디어로 원주만의 특색 있고 매력적인 모습을 담은 관광 콘텐츠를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공모전 주제가 어떻게 됩니까?
가고 싶은 원주가 주제입니다. 따라서 원주시 소금산 출렁다리나 치악산 둘레길 같은 원주의 관광 명소를 체험하는 브이로그나 원주를 배경으로 한 뮤비처럼 원주 관광을 유인할 수 있는 콘텐츠를 장르 제한 없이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음, 원주에 관한 모든 것이다. 아, 주제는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네네.
예. 응모 자격은 뭐 원주 시민만이 아니고 모든 분들, 이 다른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도 다 해당이 되는 겁니까?
네, 전국민 대상 공모전입니다.
예, 그래요. 뭐, 뭐 성인이고 뭐 아동이고 예, 상관이 없고요. 자, 근데 공모 기간을 보니까 팔월 말까지예요.
네. 네, 팔월 삼십일까지 본인 채널에 게시해 주시면 되고, 신청서 제출 기한은 팔월 한 달간입니다.
어, 예. 어, 팔월 한 달이요.
네, 신청서 제출 기간만.
신청서 제출이요. 어, 하지만은 그동안에, 어, 본인이 이것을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먼저 올렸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어, 굉장히 아무튼 그 공모 기간이 길다 이렇게, 어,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저희 상금이 천만 원 상당이 되기 때문에 공모 기간을 길게 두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어, 상금이 천만 원이고요.
네.
어, 시상자들 뭐 어떤 혜택이 있는 겁니까?
네. 어, 유튜브 분야 대상 수상자분께는 천만 원 상금이 수여되고, 최우수 수상자분께는 삼백만 원, 우수 수상자 두 분께는 백만 원씩, 장려 수상자분께는 오십만 원씩 수여됩니다.
네. 예.
인스타그램은 스물다섯 분께 이십만 원씩 수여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그러니까 팔월 말까지, 어, 접수를 하고 그다음에 심사를 이제 해서 이렇게 수상자들을 선정하게 되는 건데 심사 기준은 좀 어떻게 할지 결정이 됐습니까?
네. 그 에스엔에스상 원주시를 얼마나 매력적이게 홍보하여서 원주시 관광을 유인했냐가 공모전 취지이기 때문에 그 네티즌 분들의 호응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반영할 계획입니다.
네. 음흠.
따라서 게시물의 좋아요 수, 어, 조회수가 중요한 평가 지표가 될 것이고 게시물을 하루라도 빨리 올려주시는 게 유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아, 그만큼 조회수가 더 늘어나니까요?
음. 네. 그 외에 뭐 작품 완성도나 참신함 등은 심사위원 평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어, 공모 시 좀 유의할 사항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원주시가 해당 게시물을 홍보용으로 사용할 계획이기 때문에 수상작에 한해서 삭제나 비공개 처리를 하실 수 없으십니다.
네.
또 원주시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 만한 콘텐츠는 제외되고 코로나 확산 추이에 따라서 일정이 변경될 수 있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뭐 팔월이라고 하니까 좀 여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이 작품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편집하고 또 아까 이야기했듯이 많은 분들이 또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쁘게 좀 생각하셔야겠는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좀 많은 작품들이 올라가서요. 좀 원주를 소개하는 콘텐츠 좀 다양해졌으면 좋겠고요. 좀 성황리에 이 대회가 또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주시 관광정책과의 백민경 주무관이었고요. 어, 삼월 구일 화요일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